스틱타!
24연속!
자, 세 번째 조포 팀이죠. 보따!
김원식, 조다현, 다현이 네일 아트 한번 보여주세요.
Holy Christ! Shit!
자, 마지막 팀, 네, 빵초국입니다.
빠져구!
리창호!
The Lee Channel and
이창구의 벙카!
yeah, Bangkok, Bangkok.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오른쪽!
Oh my God!
자, 구정모 씨의 구스댄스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점점 들어가시네, 이제.
정모형은 허리가 많이 휘었네.
저분은 저렇게 들어가시다가 공연장 이쪽으로 나오시겠는데요?
정모형 42살이에요. 친구예요, 친구.
예.
네, 정모형. 일본 잘 다녀오세요.
자, 이제 가운데.
Yeah. You have to see middle side.
만담 어셈블이었습니다.
Yeah. Yeah.
자, 이쪽도 한번. 자, 이쪽으로. 자, 영어 안 보였으니까 이쪽으로 또 한번.
네네. 이게 가로로 찍는다는 거는 지금 피드용이에요. 스토리는 세로로 찍으셔야 되는데
오.
발끝을 맞춰가지고.
스토리에 좀 많이 올려주세요.
예리하다.
네.
아, 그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아, 사실 만담은 두 명이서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저희 팀을 한 명으로 보자면 저희의 파트너는 사실 여러분들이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오늘 정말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번 주에 했어요.
이렇게 오글거리는 얘기를 하지?
오늘 저번 주 그 우리 바틀석에서 조금 취하신 분 때문에 지금 자주 오시는 어떤 한 관객분께서 관객분들께 숙취해소제를 오늘 또 다 돌리는 사태가 벌어졌죠?
네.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아니, 저번 주를 사태라고 불러요, 저는.
오늘 계신 분들은 좀 술이 세신 분들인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다 드신 분도 있나요? 다 드셨다.
오, Tom Jackson.
네.
Tom Jackson.
근데 톰 잭슨은 전혀 취한 느낌이 전혀 안 보일 정도.
Right. Yeah. Tom Jackson. Yeah, let's go. 2차, 2차, right.
아, 그리고 유스데스크 공연 지금 다음 주인가요?
어떤 거요?
공연하는 거 뭐 하잖아요.
2월 24일인데요.
아, 그래요. 난 몰라요.
그 공연에 좀 집중하고 당분간 쉬어요? 어떻게 해요?
아니요, 저희는 준비된 게 이미 있기 때문에 쭉 하다가
어때요? 아, 또
오케이.
예, 매진됐습니다.
매진이잖아요, 지금. 일단 취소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아직은 너무 그렇게 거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진짜 매진된 이후로 정모형이 많이 건방져져가지고.
<laughs> 아, 맞아. <laughs> 아, 저 얘기를 계속하세요.
옛날에 이 형이 이러지 않았거든요. 막 넥타이 매고 구두 신고.
예.
정모형! 이거 지금 와이셔츠 왜 하나 왜 푸신 거예요?
저희 매진돼서.
야, 형
예.
너무하시네. 지금 또 굵은 거 자랑했죠? 아, 목이 굵다고, 목이. 그런 얘기.
국정모 씨, 국정모.
<laughs> 굴스 데스크.
예.
아, 근데 또 보따는 뭐 홍보할 거 없어요?
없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 뭐?
창호 씨는 매주 약간 아파요. 지금 끝날 때쯤 이렇게 누구랑 누굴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매주 궁금한데 카메라 이렇게 막 누굴 보고 있는 거예요? 한 분을 자꾸 보고 계신데 어딜 보고 있는 거예요?
톰 잭슨?
저희가 그 작품을 인사드릴 때 시사회 같은 느낌을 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시사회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 그걸 왜 여기서 연습하고 계시는 거예요?
연습, 연습, 트레이닝.
트레이닝.
감사합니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담 어셈블이었습니다.
미셸 키스. 감사합니다.